금일 고점 돌파! 두 캔들 만에 금일 고점은 돌파를 했는데 세 시 삼십 분부터가 진또백이거든요. 기자회견 스타트하면서. 자, 유튜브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새벽 세 시에 십일월 에프오엠씨가 있는 날입니다. 오늘은 서머 타임이 끝나기 전에 마지막 에프오엠씨이기 때문에 오늘까지는 일단 연장 방송을 하면서 fomc 때도 실시간으로 차트를 조금 보는 걸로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세계약을 중간 익절을 한번 했었는데요. 오늘 캔들 꼬라지가 아래 꼬리도 안 달려주고 조금 시나리오도 보여서 일단 세계약을 다시 넣어놓은 상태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저께 제가 삼백 라인이 버티지 못할 것으로 보여가지고 세계약을 중간에 익절로 챙겼었습니다. 근데 그 삼백 대 구간에서 장 마감까지 몇 시간 동안 계속 횡보를 하다가 막판에 이백구십까지 삼백 잠시 뚫렸다가 지금 이렇게 다시 들어 올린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일봉 캔들상으로 보신다라고 하면은 요렇게 아래 꼬리가 현재 없는 상황이에요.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저는 두 가지 시나리오를 세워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칠월 fomc 때가 지금 요 장대 양봉이거든요. 그래서 요 때하고 비슷하게 오늘도 아래 꼬리 없는 상태로 이십일선 위에서 강한 지지를 받으면서 장대 양봉으로 올라가주는 그림. 지금 현재 삼백 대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많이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만 이천도 터치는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현재로서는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그림을 보고 있는 것은 현재로서는 하방 구름대 하단을 갖다가 한번 터치, 바깥에 살짝 나갔다가 올 수도 있고요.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만 천 초반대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다 말아 올려가지고 올라가는 형태의 그림. 어저께 음봉이 떠줬기 때문에 오일선과 십일선은 이렇게 데드 크로스가 현재 난 상황이고요. 그 지점이 바로 여기 현재 고점인 삼백구십 라인입니다. 이런 자리들 보인다라고 하면은 위쪽으로 그냥 막 뚫어 뿌야죠. 그냥 뚫어줘야지. 아, 진짜 요새는 뭐만 하면 하방으로 빔을 쏘는구나. 뭐만 하면 하방으로 빔 쏴. 이러다가 진짜 fomc 때도 하방으로 일단 빔 쏘고 스타트하는 거 아니에요. 뭐가 됐든 저는 요 이십일선 위에서 지지받는 형태의 모습들 안 나타난다라고 하면 저는 청산하고 아래쪽에서 다시 잡을게요. 아우, 스트레스. 좋아요와 구독. 삼 초, 이 초, 일 초. 자, 본장 come on!
이십일선 아래로 내려갈란가 봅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저는 일단은 그냥 올청산 때리고 구름대 하단 어제 말씀드린 자리 있잖아요. 그 자리에서 다시 재진입 노려볼게요. 그냥 손절컷 여유있게 잡고 걸어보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얘는 손절 이십일선. 아니 왜 이십일선 안 뚫어? 왜 이십일선 안 뚫어요? 이십일선 뚫리면 손절 칠게요. 얘는. 제가 왜 포지션을 좋은 자리에서 잡았으면 홀딩하려고 하는지 이제 조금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포지션 잡기가 쉽습니까? 자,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여기서 손절하고, 자, 요 자리 저는 일단은 매수 세 계약 먼저 들어가고 더 내려간다 싶으면은 추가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다섯 계약 맞추고 나서 손절컷 조금 여유있게 잡고 오늘 fomc 조금 보도록 할게요.
로얄님 안녕하세요. 이번 금리 인상 영 점 칠오 보시나요?
근데 솔직히 영 점 칠오는 거의 기정사실화 돼 있는 거 아닙니까? 물론 예전에 오십 basis point 올린다고 해놓고 칠십오를 올린 적도 있긴 하기 때문에 이번에 칠십오 올린다고 해놓고 오십을 올릴 수도 있기는 해요. 솔직히 이번에 칠십오를 진짜 누구나 다 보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뭐 변함이 없을 것 같고, 시장이 기대를 하고 있는 거는 뭐 연준 피봇이니 통화정책의 기조가 조금 바뀔 수 있는 거를 원한다. 왜냐하면은 뭐 속도 조절론이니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결국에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금리를 총 얼마나 올릴지, 총 얼마나 올릴지에 대한 그 틀이 이제 잡히고 있다 보니까네 이 정도 되면은 이제 바닥 확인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파월이 스탠스를 조금 바꿔주는 형태의 모습들이 보여질 수 있을까에 대한 그런 기대감이 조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오늘은 뭐 기준금리보다는 추후에 파월이 어떻게 대답을 하는지가 관심을 좀 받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어, 뭐냐? 왜 그러세요? 불안하게. 삼 초, 이 초, 일 초. 자, fomc come on! 금일 고점 돌파! 두 캔들 만에 금일 고점은 돌파를 했는데 제가 맨 처음에 고점이 마음에 안 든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제부터는 언제든지 하방으로 내려 꼽힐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내가 보는 게 맞다고 해주라. 아직 일본 캔들상 하락할 준비 안 됐다는 거. 아, 세 시 삼십 분부터가 진또백이거든요. 기자회견 스타트하면서.
자, 전 여기서 매수 두 계약 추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댄 먼 곳만 보네요. 내가 바로.
아무래도 오늘은 약간 특정한 방향성을 주지 않고 위쪽 아래쪽 조금 훑고 나서 보합 비슷하게 마무리를 조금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추가적으로 며칠 더 봐야 된다. 오늘 하루 만에 목표 지점까지 가는 움직임들은 이제 기대를 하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다. 그리고 저는 포지션은 일단 만천 아래로는 이 캔들이 내려가기 조금 힘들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는 손절컷을 조금 여유 있게 두고 볼 생각이고요. 개인적으로는 구름대 하단 맞았으니까 요 부분에서는 이제 상승세가 조금 나타나 줬으면 하네요.